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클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체적인 맥점도 다 짚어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훨씬 더 큰 상승이 남아있지만 대응은 굉장히 좀 잘해가야 됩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9%까지 하락을 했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있으니까 그 맥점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공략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클로봇은 AMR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개발하는데 좀 더 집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모기는 햇볕이 타고 보이는 양식 피부, 촬영하는 17주 이전 고주파가 적용되겠습니다.
AMR 같은 경우는 자율 이동 로봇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소프트웨어 경쟁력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회사예요. 최근에 이제 로봇 산업 자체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전환이 되고 있거든요. 그것을 이제 주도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클로봇이라고 보면 됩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고 또 그 세력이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엄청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다 무료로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그런 종목들이에요. 직장인들은 변동성이 적은 자리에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한 자리에 공략해서 위험한 자리에서 팔고 나오는 그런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이제 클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그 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 있잖아요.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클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마지막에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세력 매집주는 단기 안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지금 이거 드리는 이 세력 매집주는 오늘 처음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전에 이제 공개해 드렸던 그 세력 매집주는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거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세력 매집주는 불특정 다수에게 무한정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개미들이 좀 많이 붙으면 의도적으로 이렇게 세력이 한번 주가를 하락시키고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굉장히 고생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좀 저희가 조절을 좀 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만간에 마감될 수 있으니까 마감되기 전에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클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절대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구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이런 종목 놓치면 정말 아까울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좀 같이 봐야 되거든요. 먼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죠. 그런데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이 추세를 다시 회복하는 자리에 장기 이평선 위로 다시 올라오게 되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 추세와 다르게 갑자기 수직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흐름을 보였던 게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 바로 현대로템이거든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죠. 이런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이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려요. 그리고 112 이평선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자리, 여기서부터 또 수직 상승이 나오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비슷한 시기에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이 종목은 신영증권이에요. 신영증권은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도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추천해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이거는 224 이평선까지도 이탈했죠. 그 완벽하게 추세를 무너뜨리고 다시 올라온 이 자리, 여기서부터 우리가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던 겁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추천을 해드렸던 거예요. 이거는 이제 부국증권입니다. 이것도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것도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다가 완벽하게 무너뜨리죠. 그리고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추천해드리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거든요. 그리고 다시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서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더 우리가 기대를 가지고 보는 거예요. 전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이어서 이제 거의 뭐 역사적 신고가까지 만들었죠. 그죠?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조정을 주고 이탈했다가 장기 이평선 이탈했잖아요. 근데 이어서 세력이 나갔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흘러내려야 맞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다시 끌어올리는 거다. 그러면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동 자체를 굉장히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여기서 매물을 1차적으로 소화를 하고 눌러주고 흘러내리지 않고 장기 이평선으로 다시 올렸다. 이건 절대 개미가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력의 의도가 엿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도 이제 보셨다시피 이 추세와 다르게 타고 올라가다가 빠졌다 이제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서는 갑자기 수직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집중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고, 그래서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문자로 알려드리고 또 텔레그램에서도 집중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지도 다 알려드리겠지만 계속 저희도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혼자 대응을 해가시면 되고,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문자도 드리고 텔레그램에서도 함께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계속 이제 대응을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그때 적당하게 또 매도를 해가면서 또 대응을 해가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은 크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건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고요. 좋은 결과 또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저 남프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대응을 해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때그때 이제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매일같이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돈이 몰리는 그런 테마들이 있죠. 그래서 관심 종목들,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될 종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되는데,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다 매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텐데 거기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과정이니까 이걸 좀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그 다음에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걸 좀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저희가 이제 이런 노하우들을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도 나중에 손발이 좀 정확하게 맞아집니다. 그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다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거는 좀 드리는 거니까 저희 나름의 굉장히 노력을 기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먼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우선이 돼야 되겠죠. 그죠? 신뢰가 있어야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때 가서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정확하게 이제 손발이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매수 신호 드리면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매도 신호를 드리면 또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으면 이건 또 이루어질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라도 저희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충분하게 또 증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하시고 저희는 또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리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와 본질적인 관계예요. 이 관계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좋은 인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또 오랫동안 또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이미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저 남프로가 책임지고 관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이 물량이 나가는 적이 전혀 없어요. 급등시키고 조정을 줄 땐 줄어들고, 또 급등시키고 조정을 줄 땐 또 물량이 줄어들죠. 또 급등시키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나가는 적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기업의 성장 가능성에 비해서는 이 정도의 상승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지점, 이런 지점은 관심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바로 매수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제 다른 이평선과의 관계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서 이제 22평선 위로 올라갔었죠. 돌파를 했었는데 빠졌었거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올라가는 자리. 그러니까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락 추세를 돌파했지만 그것까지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러고 나서 매수. 그리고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62평선까지 눌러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렇지 않고 다시 올렸다는 건 뭡니까? 세력이 어떤 의도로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평선 기준으로 해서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가 좋은 맥점이 되는 거예요. 그때마다 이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짧게 짧게 뭐 거의 본전에 가깝게 정리하고 나왔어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여기서는 실익이 별로 없었죠. 그렇지만 여기서 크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적어도 손해를 많이 안 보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 자리를 우리가 왜 선호를 하냐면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를 꾸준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든 적든 우리에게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손절을 하더라도 굉장히 짧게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에서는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얼마 전에 영상에서 분석을 해드릴 때 이 자리가 이제 삼각수렴의 패턴이라고 그랬죠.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이 이루어졌던 자리입니다. 삼각수렴이 이제 여러 가지 패턴이 있죠. 또 그 패턴에 따라서 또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매매를 해 나가다 보면 이게 꼭 맞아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돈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잘 안 돼요. 우리는 이제 삼각수렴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이 삼각수렴은 이제 변곡점이다. 삼각수렴이 끝나는 지점에서는 그래서 어떤 변화가 오는 자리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올라간다 내려간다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방향성을 읽어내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를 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떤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겁니다. 이제 이 파동이 바뀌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난 영상에서 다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62평선에서 저항을 맞았으니까 올라오는 자리, 그리고 이 하락 추세와 이 어쨌든 삼각수렴의 끝이었으니까 그 돌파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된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왜 조정을 줬는지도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됩니다. 다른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 이 세력선들이 지나가죠. 이 세력선에서 저항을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좀 신경을 쓰면 투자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숨어있는 지지저항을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어떤 파동을 그릴 때 때로는 짧게 때로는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거든요. 이 종목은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 지켜보시면 됩니다. 한 번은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음봉으로 떨어질 때는 이제 우리가 매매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음봉일 때는 기본적으로 방향성 자체가 하락 방향성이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베팅을 잘 하지 않습니다. 상승 방향성으로 돌아섰을 때 그걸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시 이제 매수를 하려면 이런 식으로 해서 5 이평선을 다시 돌파하는 형국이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서 한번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이걸 돌파해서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적지 않은 수익을 우리가 한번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 저점까지 이탈하게 되면 이제 112 이평선까지 눌러주게 될 거거든요. 그때는 이제 바로 정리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 이따 이렇게 이제 눌러주게 되면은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훨씬 더 많기는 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꼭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굳이 마이너스를 끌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탈하는 구간에 있어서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는 그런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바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기회를 찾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수익 나신 분들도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다시 기회를 찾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탈하더라도 올라오게 되면 그때는 더 큰 상승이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급등하는 것보다 바로 급등하는 것보다 빠졌다 올라가게 되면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와요. 왜냐하면 이 과정에 있어서 개미를 틀면서 또 개미 물량을 받았기 때문에 올라가게 된다고 훨씬 더 홀가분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마지막에 이제 세력 매집주를 설명을 드릴 때 비슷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더 기다렸다가 이렇게 양봉으로 돌아섰을 때 매수 대응을 좀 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이탈하게 되면 이제 매도를 좀 고민하고 그렇게 이제 방향을 잡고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별도로 이제 주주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가지고 계신 분이나 신규 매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주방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뭐 선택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주주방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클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는데 텔레그램만큼 많이 드리지는 못해요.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신뢰가 된다고 판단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 늘려서 따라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순서에 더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이제 클로봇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절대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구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이런 종목 놓치면 정말 아까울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좀 같이 봐야 되거든요. 먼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죠. 그런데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이 추세를 다시 회복하는 자리에 장기 이평선 위로 다시 올라오게 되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 추세와 다르게 갑자기 수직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흐름을 보였던 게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 바로 현대로템이거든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죠. 이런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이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려요. 그리고 112 이평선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자리, 여기서부터 또 수직 상승이 나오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비슷한 시기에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이 종목은 신영증권이에요. 신영증권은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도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추천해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이거는 224 이평선까지도 이탈했죠. 그 완벽하게 추세를 무너뜨리고 다시 올라오는 이 자리, 여기서부터 우리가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던 겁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추천을 해드렸던 거예요. 이거는 이제 부국증권입니다. 이것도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것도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다가 완벽하게 무너뜨리죠. 그리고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추천해드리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거든요. 그리고 다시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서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더 우리가 기대를 가지고 보는 거예요. 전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이어서 이제 거의 뭐 역사적 신고가까지 만들었죠. 그죠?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조정을 주고 이탈했다가 장기 이평선 이탈했잖아요. 근데 이어서 세력이 나갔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흘러내려야 맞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다시 끌어올리는 거다. 그러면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동 자체를 굉장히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여기서 매물을 1차적으로 소화를 하고 눌러주고 흘러내리지 않고 장기 이평선으로 다시 올렸다. 이건 절대 개미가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력의 의도가 엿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도 이제 보셨다시피 이 추세와 다르게 타고 올라가다가 빠졌다 이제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서는 갑자기 수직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집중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고, 그래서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문자로 알려드리고 또 텔레그램에서도 집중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지도 다 알려드리겠지만 계속 저희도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혼자 대응을 해 가시면 되고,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문자도 드리고 텔레그램에서도 함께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계속 이제 대응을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그때 적당하게 또 매도를 해가면서 또 대응을 해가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은 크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거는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고요. 좋은 결과 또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